친구들, 여행하면 뭐부터 생각해? 나는 무조건 길거리 음식이지. 싸고 맛있고 현지 분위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잖아. 그래서 오늘은 여행 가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길거리 음식 베스트 3를 엄선해봤어. 완전 꿀팁 대방출이니까 두 눈 크게 뜨고 놓치지 마. 3위 서울 명동 핫도그. 한국 여행 왔으면 무조건 명동은 들러줘야지. 활기 넘치는 거리에 쫙 깔린 핫도그 포장마차들을 그냥 지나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바삭한 감자 핫도그부터 달콤한 설탕 솔솔 뿌린 핫도그까지 취향 따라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하다니까. 매콤달콤한 떡볶이랑 같이 먹으면 그야말로 환상적인 조합이지. 2위 팔레르모 아란치니. 이탈리아 팔레르모는 길거리 음식 전문 투어가 있을 정도로 맛있는 음식으로 가득한 도시야. 그 중에서도 아란치니는 팔레르모에 왔다면 반드시 먹어봐야 할 필수 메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주먹밥 튀김인데 안에 밥이랑 고기, 쭉 늘어지는 치즈가 듬뿍 들어있어. 한 입 베어 무는 순간 입안에서 축제가 열리는 기분. 시원한 맥주랑 같이 먹으면 여기가 바로 지상낙원. 1위 하노이 반미. 대망의 1위는 바로 베트남 하노이의 반미. 바삭한 바게트빵 안에 짭짤한 고기, 신선한 야채, 매콤한 소스를 듬뿍 넣은 샌드위치인데 아 진짜 이건 말로 표현이 안 돼. 하노이의 활기 넘치는 타이엔 거리에서 시원한 맥주 한 잔 곁들이며 반미를 딱 먹으면 그 맛은 정말 잊을 수가 없을 거야. 향긋한 에그 커피나 달콤한 코코넛 커피랑 함께 즐겨도 천상의 맛. 어때? 내 이야기 들으니까 당장 짐 싸서 여행 떠나고 싶지 않아? 이 외에도 다이닝 코드에서 강력 추천하는 불꼬챙이, 달콤한 황남옥수수, 바삭한 옷장도 꼭 한번 맛봐봐. 절대 후회는 없을 거야. 그리고 잊지 마. 현지인들이 추천하는 맛집 정보나 활기 넘치는 유명 먹자골목 방문은 여행의 필수 코스라는 거. 자, 이제 짐 챙겨서 맛있는 길거리 음식 찾아 신나는 미식 여행을 떠나볼까? 댓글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길거리 음식도 알려줘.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